이재오의 이게 정치라오.
네, 이재오의 이게 정치라오. 예, 국민의힘 이재오 상임 고문님 매달 월간으로 모셔서 여의도 정치의 뜨거운 현안들 야당의 눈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이재오의 이게 정치라오. 국민의힘 이재오 상임 고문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세훈 후보가 됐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로.
예, 예, 예.
예상은 하셨습니까? 예상은 하셨습니까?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요.
아, 그래요? 예.
예. 왜냐, 그러면 아무래도 그 당이라는 것이 조직이 좀 있으니까.
예. 음,
그러니까 서울만 아니라 이번에 전국적으로 당을 총가동해서 서울에 있는 모든 연고자들에게 문자를 보내기로 했으니까 아무래도 좀 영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 그랬군요.
예.
예. 민심이 오세훈 후보에게 아무래도 힘을 실어준 의미도 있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전국이 여당이 뭐 너무 하니까 해도 해도 그러니까 막 좀 여당이 좀 너무 염치 없는 짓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좀 민심이 좀 돌지 않겠습니까?
예. 음, 음, 예.
그게 반영되지 않았겠습니까?
음.
예.
근데 이제 그 고문님을 비롯해서 김무성 전 대표도 그렇고 김종인 위원장이 단일화를 막는 걸림돌이라고
예. 예.
그 전에 이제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우려의 목소리도 내고 비판도 했는데 결국은 김종인 위원장 말대로 그냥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결과적으로는 김종인이 옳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글쎄, 뭐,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우리는 19일 후보 등록하기 전에 단일화를 해야만이, 예, 단일화 효과가 있다.
예.
왜냐하면 선거운동 기간이 좀 길어야 되니까.
예.
그런데 19일 후보 등록까지도 단일화를 안 하니까, 오세훈 후보는 좀 빨리 하려고 서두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자꾸 이제 이것저것 조건을 내걸어서 늦추니까, 그래서 이래갖고는 단일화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 때문에 저희들이 김종인 위원장을 압박을 했죠.
음. 예.
예. 그 압박한 것이 그나마 <laughs> 23일 날 단일화 하게 된 계기가 됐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예. 아, 그렇게 압박을 우리 원로들이 했기 때문에 김종인 위원장도 약간 좀 멈칫했을 것이다.
예. 예.
이런 말씀이시네.
예, 김종인 위원장은 원래 28일 투표용지 인쇄 전까지 하자고 그랬습니까?
아, 예.
그래 되면 우리로서는 선거 물 건너간다고 봤죠.
예. 그런,
왜냐 그러면 보궐선거라는 게 투표율이 낮은 데다가 아무래도 여당 조직이 우리보다 세잖아요.
예. 예. 음.
구청장 전부 다 자기네들이지, 시의원, 구의원 자기네들이지, 동네마다 또 친여 조직들이 있지. 그래서 저희들 우려를 많이 했죠. 이게 투표용지 인쇄할 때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이 시장 선거 물 건너간다, 이렇게 우리는 판단한 거죠.
예.
그래서 좀 하루하루 빨리 앞당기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오세훈 후보는 뭐 어느 정도 빨리 하려고 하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버티니까 김종인 위원장을 압박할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김종인 위원장이 빨리 손을 들어서 단일화가 된 거죠.
음. 아, 김종인 위원장이 손을 들어서 <laughs> 단일화가 된 것이다.
예.
예. 그렇게 또, 예.
아, 손을 들어준 거죠. 오세훈 후보가 100% 무선전화 받겠다는 것을 김종인 위원장이 반대했잖아요.
예. 아.
막판에 이제 오세훈 위원장이 나는 내 식으로 한다 하고 나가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할 수 없이 그렇게 하라 뭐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김종인 위원장은 국민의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기여는 90% 여기까지는 했고, 본선에 기여하는 게 이제 10% 정도 남았다. 이 말은 100%를 본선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는 국민의힘을 나가겠다 이런 말인가요?
아니 원래 4월 7일까지 하겠다는 것이 김종인 비대위원장 임기니까요.
아,
예, 본인 비대위원장 맡으실 때 나는 4월 7일까지 하겠다.
예. 음,
뭐 요렇게 딱 못을 박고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건 뭐 시장 선거가 뭐 오세훈 시장이 되든 안 되든 관계없이 본인은 다른 사람에게는 약속을 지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예.
근데 본인도 아마 약속을 지키려고 하겠죠.
예. 아니, 그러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만약에 서울과 부산 그 시장을 다 차지하게 되면 그래도 아무래도 공로가 김종인 위원장이 가장 큰데 김종인 위원장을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그거는 당이 자꾸 비대위 체제로 가면 안 되죠. 빨리 비대위가 끝나고 정상적으로 전당대회를 해서 당 대표를 뽑고 당이 당원이 의지대로 당을 움직여야지 당이 위탁 관리하면 안 되잖아요.
예. 음. 아, 그러면 김종인 위원장이 당 대표가 될 가능성은 없나요?
본인이 연세가 82입니다.
아,
우리 헌정사에 82세가 당대표 한 적이 있습니까?
아, 없습니까? 제가 잘 몰라서. <laughs> 그렇군요. 아니, 그렇게 되면, 아니, 왜냐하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큰 손실일 수도 있어서 김종인 위원장이 82세지만 가령 이른바 이제 제3지대로 가서 뭔가 또 다른 정당을 창당을 한다고 하면 그것도 참 곤혹스러운 일 아닐까요? 국민의힘 입장에선.
글쎄, 뭐 그렇게 정치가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제1야당의 비대위원장을 1년을 했는데 제3지대에 가서 무슨 정치세력을 만들어도 제1야당과 합해서 범야권 통합을 하는데 기여한다면 그건 참 좋은 일이죠.
예. 예. 음. 예.
왜냐하면 어차피 국민힘만 갖고는 정권 교체가 어려우니까 제3지대를 비롯해서 뭐 국민의당 할 것 없이 범통합 야당을 만들어야 하니까 그렇게 하려면 국민힘도 빨리 시장선거, 이거 보궐선거 치르고 전당대회 해갖고 당이 자생력을 길러야 되잖아요.
예.
언제까지 당이 남의 손에 위탁 경영할 수가 없고 자생력을 길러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면 4월 7일 보궐선거 끝나고 통합 전당대회를 열어갖고 국민의힘이든 국민의당이든 또 밖에 있는 친여 중도 할 것 없이 단일 세력을 만들어서 대선에 나가야 정권 교체가 가능하지.
예.
대선도 뭐 풀뿌리 이렇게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 여의도 예.
그런 역할을 김종인 위원장이 밖에서 하실 수는 있죠.
밖에서.
예,
그래서 단일 후보로 만들 수는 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여의도 정치가
단일 후보를 만드는데
예, 기여할 수 있다.
뭐 기여할 수도 있겠지만은 단일 후보를 만든다고 하는 것은 각 정치 세력 간의 그 이해관계가 합치가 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일을 뭐 이제 뒤에서 조정을 하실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단일 후보는 국민의힘 이름으로 나오는 단일 후보를 생각하시는 거네요. 이재오 고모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범야권 단일 후보죠.
음.
대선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번 시장 선거가 좋은 하나의 견본이잖아요. 이번 시장 선거에 오세훈 후보가 당선은 됐지만은 승자이긴 하지만은 사실상 야권 단일 후보 흥행을 성공시킨 거는 안철수 대표잖아요.
예.
안철수 대표가 대선을 포기하고 시장 선거에 뛰어들어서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 후보 경쟁을 하겠다고 해서 흥행이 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번에 오세훈 후보나 안철수 후보 둘 다 승자지요. 한 사람은 경선에 이겨서 승자고, 한 사람은 야권 단일 후보 경선판을 흥행판을 만드는 데 기여해서 승자고, 그러니까 둘 다 승자로 봐야죠.
음. 음. 그 여의도 정치가에서 호사가들이 말하는 소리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김종인 위원장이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국민의힘을 나와서 제3지대에서 윤석열 후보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힘을 합해서 국민의힘을 배제한 제3지대.
예.
그 딴 생각에 관해서 들어보셨어요? 혹시?
그건 뭐 말 떠도는 참새들의 이야기인데 <laughs> 정치권에 그런 뭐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김 전 위원장이 현명한 사람인데 우리나라는 예를 프랑스처럼 마크롱처럼 다당제 같으면 그런 게 가능합니다.
예. 예. 예.
다당제 같으면.
예.
근데 우리나라는 양당제가 뿌리를 박았잖아요.
음.
이 다당제가 되려면 중대선거구로 고쳐야 되고 헌법도 분권형 대통령으로 바꿔야 되고 이게 정치 지형이 바꿔서 다당제가 되면 지금 그런 생각이 가능하지만은 지금처럼 양당제가 고착되어 있는 정치 풍토에서는 제3세력 만들어가고 성공한 일이 없다는 거는 김 전 위원장 스스로가 잘 알죠.
예.
또 본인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음.
예.
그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특히 선거 이후에는 본인도 그 선거 후에 합당하겠다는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국민의힘과.
예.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선거 후에는 뭐 자연스럽게 대선 국면으로 가면 국민의힘도 통합 전당대회를 해야 되니까 통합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밖에 있는 무소속도 받아들이고 국민의당하고도 통합을 하고 또 밖에 있는 중도 범 시민단체들하고도 통합을 하고 해서 그야말로 수권 정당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안철수 대표의 역할이 있고 또 국민의당도 통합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음. 예.
어차피 대선이 목적인 뭐 누가 대통령이 된다 이게 목적이 아니라 지금 야권의 목적은 정권 교체가 목적이잖아요.
예. 음.
예, 뭐 홍길동이가 나오든 이몽룡이가 나오든 좌우지간에 <laughs> 현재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연장 안 시키겠다는 것이 야권의 생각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통합 야당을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단일 대오로 뭉쳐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야 안 이기겠습니까?
그러면 윤석열 전 총장도 영입을 해야 되는 거네요?
아니, 영입하면 좋죠. 아, 본인이, 아직까지는 본인이 지금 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정치를 한다고 선언을 딱 하고 하면, 시장 선거 끝나고 하면, 본인이 이제 간보기가 끝나면, 움직이면 밖에서 뭐 자기 나름대로 또 세력을 모아서 정당을 만들든 지금 지지도가 높으니까요.
예. 예. 예.
그렇다 하더라도 대선 국면에 가서는 통합야당을 만들어야죠.
근데 윤석열 전 총장이 바로 뭐 국민의힘으로 입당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건 안 할 거예요. 그건 누가 그래 하겠습니까?
예.
아, 윤석열 총장도 미련한 사람이 아닌데, 느닷없이 <laughs> 지금 국민힘으로 들어오겠습니까?
아.
그런 일은 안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안철수 후보처럼 제3지대에서 머물러서 하다가 어떤 대선 전 몇 개월 전에 이렇게 국민의힘으로 흡수 통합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아니, 이제 어차피 야권 단일 후보 바람이 또 불지 않겠습니까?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의 후보 따로 나오고 국민의당 따로 나오고 또 윤석열 쪽에서 나오고 이렇게 하면 대선 후보가 난립이 되니까 그래 돼갖고는 못 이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다 정권을 교체해야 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어차피 단일 대우를 만들어야 되니까 뭐 여기 있든 저기 있든 다 합쳐야 되니까 그 지점에 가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상황을 고려해서 통합야당을 만드는데 참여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음. 지금 말씀하시는 거 쭉 들어보니까 오세훈 후보가 말한 그 우파 플랫폼 있잖아요. 윤석열, 김동연, 홍정욱, 금태섭 다 모으겠다는 그런 것과 이제 비슷한 구상을 고모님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개인이 모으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
김동연, 금태섭, 뭐, 쭉 여러, 이름 꽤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 개인적으로 모아갖고는 의미가 없고요.
예. 예. 예.
대선 국면에 가면 어차피 여당이 지금 어쨌든 5년간 집권을 했는 조직이잖아요.
예.
원체 이제 염치 없는 짓을 많이 해갖고 민심이 떠났기 때문에 정권 교체를 한다고 하는 거지.
예.
지금 민주당의 정치를 잘했으면 대개 10년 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대개 이제 김대중 노무현 10년, 이명박 박근혜 10년, 뭐 박근혜는 중간 임기 못 채웠지만은 대개 이게 이제 10년 권력의 주기가 10년 주기를 이제 변하는 게 이게 있지 않습니까?
예. 지난 20년은 그랬죠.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런 건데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4년 만에 바뀌듯이 이 문재인 정권이 너무 못하니까 이번에 LH 아니 부동산 대책을 25번인가 뭐 26번 냈는데도 LH가 터졌잖아요.
예.
그 국민들이 오늘 어떤 조사 보니까 뭐 대통령 지지도가 31% 뭐 이래 되는데 이건 이미 이 정권으로서는 수명을 다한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정권을 교체하자는 것 아닙니까? 정권을 교체.
정권으로서 수명이 다 했다. 예.
그렇죠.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데
음.
또 뭐 자기 정치적 욕망이 있다고 그래서 뿔뿔이 다 나도 대통령 나가겠다 해서 나오면 이게 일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누구든 대통령 나가겠다는 사람이 자기가 대통령 되겠다는 욕망도 있겠지만은 정말 나라를 좀 제대로 생각한다면 어차피 통합 야당에서 야권 대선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되니까 그 지점에서는 세력 대 세력이 모여야지 개인 대 개인이 모여갖고는 힘이 안 되죠.
예. 예.
그러면 안철수 세력이나 또 지금 그 윤석열 사단이 이제 뭐 지금 뭐 뭐 윤사모도 많고 뭐 지금 벌써부터 사람들이 막 많이 붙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의 이제 세력이 되어서 세력과 세력들이 모여서 하나의 단일 대우를 만들어야 그게 힘이 되지.
음. 음.
뭐 이름이 있다 그래서 개인이 쭉쭉 돌아갖고는 그건 큰 힘이 안 됩니다.
지금 봐서 고모님께서 보시기에는 나라를 생각하는 야권 대선 후보는 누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예.
윤석열, 뭐 안철수, 뭐 예.
아직이야 뭐 그거 지금 뭐 내가 점쟁이도 아니고 <laughs> 그거 또 그거
<laughs> 아니, 누가 될 것이다라는 걸 예측한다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깜이다.
예.
이 사람은 아, 예.
아유 그걸요. 그걸 지금 자기 대통령 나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걸 잘못 말하면 또 그 사람하고는 원수지지요.
예. 한 사람 말씀하시기, 예.
<laughs> 두고 봅시다.
알겠습니다.
선거, 이 보궐선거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야권에서도 국민들이 주목받는 후보들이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가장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리얼미터가 JTBC 의뢰로 20일, 21일 조사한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인데요.
예. 예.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가시면 볼 수 있는데 윤석열 전 총장이 이 여론조사에서 지지율이 40%가 넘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건 아주 이외죠.
이게 이제 대세론 쪽으로 가는 과거에 그 이명박 전 후보 같은 경우에 61%까지 갔더라고요.
아.
제가 보니까.
그랬습니다. 그거 제가 이제 이명박 캠프를 책임진 사람이잖아요.
예. 예, 예.
저희들이 대통령 처음 나오겠다 시작했을 때 지지도가 3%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비슷한 현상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laughs>
어떻게 보세요?
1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그 정도 나왔는데 그때는 이명박 대통령이 당이라는 조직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한나라당이라는 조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위 정권을 인계할 수 있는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1년간 유지가 됐던 거지만은 지금 윤석열 총장 경우는 순 개인 인기잖아요. 개인이 권력과 싸워서 권력의 부당함과 싸워서 정의를 실현하고 법치를 실현하겠다는 그 윤석열 주장에 공감하는 그런 국민들이 그만큼 많다 이런 이야기니까 그게 바로 대선의 그 주자의 지지도로 이어지기는 좀 어렵겠죠.
예. 음.
아무래도 이제 과정이 앞으로 1년 동안 많이 변하니까.
예.
그러나 어쨌든 지금 국민들이 마음속에는 윤석열 같이 부당한 권력과 맞붙어 싸울 줄도 알고 검찰총장이지만 권력의 신여 노릇 안 하고 뭐 물론 뭐 적폐청산이라는 이유로 전직 대통령 둘을 잡아간 거는 그건 뭐 평가가 또 따로 하겠지만은 어쨌든 윤석열 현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현 권력의 부당함과 저항하는 그런 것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니까 아마 이게 금방 꺼지진 않을 거예요.
금방 꺼지지는 않을 것이다.
예, 그럴 겁니다. 예.
재보궐선거 결과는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거의 뭐 승리를 확신하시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아, 지금 세상이라는 게 염치가 있지.
예.
아, 민주당이 저렇게 해서 선거를 치르는데 또 민주당 지키겠습니까?
아.
그건 진짜 세상에 염치가 없지.
예.
아니, 민주당이 잘해서 <laughs> 보궐선거 치른다 그러면 또 몰라도, 아니, 민주당이 그 박원순 시장 그 죽음으로 인해서 또 박원순 시장이 왜 죽었겠습니까?
예. 예. 음.
그런 그 저 부당한 뭐 성추행 이런 걸로 해서 돌아가셨잖아요.
예.
그런 걸로 인해서는 원래 민주당이 후보를 안 내야죠. 그게 자기네들 당헌에도 있었던 정상적인 정치인데 그걸 깨고 또 이제 나왔는데 국민들은 그걸 다 알잖아요.
음. 예. 음.
말은 안 해도.
예.
그러니까 민주당 골수 지지자들 내놓고 일반적인 양심적인 시민들은 마치 윤석열 총장의 정의를 사랑해서 윤석열 지지하듯이 세상이라는 게 염치가 있는 건데 또 민주당을 찍겠습니까?
마지막으로요.
예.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의 이른바 내곡동 땅 셀프 보상 의혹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지금 처음에는 전혀 그 근거 없는 이야기로 다 이야기했는데 뭐 민주당 이것저것 뭐 근거를 자꾸 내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해명을 좀 잘 하고, 근데 그거는 해명을 잘 하면 되지만은 그 뭐 10년 전이나 지나간 사건이고 자기가 또 한 것도 아니고 뭐 자기 처갓집이 한 건데 그걸 시장할 때 뭐 거기에 직접 관계한 일은 없는데 그걸 만약에 그게 있었다면 윤석열 그 사단이 적폐청산으로 전 정권 잡아갈 때 그때 이미 그게 드러났어야지.
예. 음. 해명을 잘해라. 예.
시큰 있다가 지금 남 시장 출마한다는 걸 그걸 꺼낸 거는 일종의 네거티브로 봐야죠. 그러니까 시민들은 거기에 별로 영향 끼치진 않습니다.
예.
그러나 오 후보는 좀 성의 있게 해명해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예.
예.
국민의힘 이재오 상임 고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